안녕하세요, Moojin입니다. 여기는 칸차나부리 에버그린 힐스 골프클럽입니다. 어, 칸차나부리 웰빙타운 칠색 골프장 중에 한 곳입니다. 안에 들어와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딱 들어오면 <laughs> 한국말로 어서오세요, 에버그린 골프장입니다 라고 써 있습니다. 여기도 어, 한국인이 운영하는 골프텔이 있습니다. 와, 여기 입구에서 산 쪽으로 많이 들어가네요. 어, 근데 도로가에 조경도 참 잘 해놨습니다. 에버그린 힐스 클럽하우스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 한국인 어, 골프텔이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서 이제 머무시면서 편하게 치실 분들은 이쪽에 연락하셔서 오시면 되고요. 어, 칸차나부리 칠색 골프 오시는 분들은 그냥 방문 골프 하시면 됩니다. 클럽하우스 입구 딱 들어오자마자 어, 이렇게 뭐 안내 데스크랑 카운터랑 <laughs> 이렇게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한국말 정말 잘하시네요. 어, 예.
몰라요.
<laughs> 여기 에버그린 아, 한국 골프텔 직원이신 것 같아요. 맞죠? 예. <laughs> 라카룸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와, 라카룸 생각보다 엄청나게 넓네요. <laughs> 밖에서 봤을 때는 되게 작아 보였는데, 네, 들어오니까 라카룸 상당히 넓습니다. 근데 여기는 뭐 이렇게 뭐 칸막이 같은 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통짜입니다. 통짜. 어, 샤워실은 그냥 옛날식이네요. <laughs> 커튼 있고, 네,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사실 뭐 골프텔을 주로 이용하니까 샤워실은 거의 이용 안 하니까 여기는 뭐 굳이 손을 안 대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오시면 어, 점심을 드실 수도 있어서요. 식당도 잠깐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어, 태국 음식을 다 팔아요. 한글로 다 적혀 있어서 뭐 선택하시는 데는 <laughs> 어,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한식도 이렇게 다 파네요. 저는 그냥 국수 간단하게 먹고 나가겠습니다. 어, 그냥 쌀국수 시켰어요. 어, 여기는 티박스가 어, 좀 많이 있네요. 뭐 블랙도 있고 블루도 있고 화이트도 있고, 네, 그렇습니다. 블루는 육천칠백육십이, 화이트는 육천이백이십이네요. 아, 그런데요, 제가 지금 아, 매일 골프장 두 군데씩 다니고 있거든요. <laughs> 이게 한 군데에서 삼십육 홀 치는 거랑 옮겨 다니면서 치는 게, 아, 진짜 완전히 다릅니다. 너무 힘들어요. 날씨도 너무 덥고. <laughs> 그래서 아, 그냥 화이트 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블루, 블루 가면은 아, 힘들어가요. <laughs> 너무 힘들어. <laughs> 일 번 홀 파파이브 오백십오 야드입니다. 아, 여기는 역시 산악 지형답게요. 어, 높낮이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일 번 홀부터 내리막이에요. 하, 공을 너무 많이 치니까 요즘 몸에 막 담이 옵니다. 담이. 자, 일 번 홀 잘 쳐봅시다.
Good shot! 어, 잔디 색깔이 좀 연하긴 한데 그래도 뭐 페어웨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어, 제 공은 잘 나와 있고요. 음, 색깔이 좀 연하네요. <laughs> 와, 뒤돌아보니까 경치가 참 좋네요. 산도 있고. <laughs> 어, 여기 뭐 페어웨이 상태 나쁘지 않습니다. 일 번 홀 약간 포대 그린이고 벙커 모래는 좀 부족해 보이네요. <laughs> 어, 여기도 땅하고 좀 가까운 것 같아요. 그린은 어, 엄청 크게 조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색깔은 좀 왔다 갔다 한데, 어, 그래도 전체적인 관리 상태는 되게 좋아 보여요. 야, 첫 홀부터 버디 찬스긴 한데 라이가 엄청나게 많네요. <laughs> 이 가늠이 안 되네. 우와! <laughs> 이 번 홀 파포 삼백사십사 야드입니다. 여기도 약간 내리막이네요. <laughs> 나중에 얼마나 오, 오르막이 걸릴지 <laughs> 계속 내리막입니다. 이 번 홀도요, 어, 페어웨이 괜찮고 뭐 페어웨이 벙커도 괜찮고요. 잔디들 여기 러프 쪽도 다 잘 깎아놨네요. 전 이번에 벙커 요쪽 끝 보고 이제 페이드를 걸었는데 출발을 이쪽으로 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끝에 페이드가 걸리긴 했는데, 어, 여기 와 있네요. 그래도 뭐 다행히 나무에는 안 걸립니다. 야, 여기 산속이라서 공기도 좋고요. 조용하고 좋네요. 어? 짧았네. <laughs> 온도 안 됐네요. 아이고. 어. 야, 이거 오르막인데 스피드가 빠른가 봐요. 지금 그냥 제거리 보셨는데도 다, 다 오네요. 그래도. 음. 삼 번 홀 파포 삼백칠십일 야드입니다. 여기는 거의 평지긴 한데요. 어, 왼쪽 dogleg이네요. 여기는 뭐 산속답게 나무는 계속 많습니다. 오, 잘 걸렸습니다. 이번에 똑바로 페이드. 삼 번 홀 여기도, 어, 페어웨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와보니까 넓네요. 티 박스에서 봤을 때는 좀 좁아 보였는데 이번에 뒷바람을 탄 건지 내리막을 탄 건지 <laughs> 지금 칠십 야드밖에 안 남았는데 설마 삼백 야드 온 건 아니고 아마 티 박스를 앞으로 조금 당겨놨나 봅니다. 착시 현상이 있나 봅니다. 아, 저쪽에서 봤을 때는 뒤로 좀 많이 간 것 같았는데 <laughs> 그렇게 많이 가진 않았네요. 버디 찬스는 왔는데 노야 버디죠 뭐.
오, <laughs> 사 번 홀 파포 삼백육십 야드입니다. 이제 오르막 나왔네요. <laughs> 여기는 그린까지 어우, 상당히 급경사로 오르막입니다. 사 번 홀 또 페어웨이 좋습니다. 어, 러프까지 뭐 좋습니다. 여기는 아, 완전 언덕 위에 있네요. 어, 돌아야 되는데. 아, 이번에 여기 맞고 튕겼는데 핀 쪽으로 좀 많이 간 줄 알았더만 <laughs> 많이 남아있네요. <laughs> 여기도 그린은 좋습니다. 여기는 조금 이제 수리가 필요한 것 같은데 뭐 계속 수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르막 라인입니다. 오르막이 좀 심하네요, 여기. 어이! <laughs> 아이고, 겨우겨우. 오 번 홀 파쓰리 백삼십오 야드입니다. 여기는 뭐 크게 어려운 게 없는 홀이네요. 저 벙커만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그린 주변도 괜찮습니다. 여기는 뭐 그냥 고무 매트를 깔아 놓은 거고요. 그린 벙커도 뭐 괜찮아 보이고 그린 주변도 좋습니다. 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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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<laughs> 아, 진짜 이게 또 붙이기만 하면 <laughs> 좋을 것 같았는데 또 욕심이라는 게. <laughs> 육 번 홀 파포 삼백칠십일 야드입니다. 여기 핸디캡 이 번 홀이네요. 여기 물까지 빠졌는데 이백오십 야드래요. 아, 드라이버 못 칠 것 같은데요. 오, 방향 괜찮은데. 야, 우드 이쪽 나무 쪽으로 왔는데도 여기 떨어져서 약간 옆으로 흘렀어요. 야, 드라이버 쳤으면 그냥, 그냥 퐁당이네. <laughs> 방향 괜찮은데 거리, 여기도 산속이라서 그런지요. 어, 바람이 시원합니다. 나무 밑에 카트 타고 달릴 때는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고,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구름이 해만 가려줘도, 어, 별로 덥지가 않네요. 칠 번 홀 파파이브 오백일 야드입니다. 여기는 우측 dogleg 계속 오르막이네요. 네, 제공은 잘 나와 있습니다. 그린까지 계속 오르막이고요. 여기도 페어웨이는, 어, 괜찮은 편이에요. 우드를 한 십 년 넘게 안 잡다가 요즘 좀 잡고 있는데 <laughs> 잘 안 됩니다, 아직까지는. <laughs> 이렇다니까. <laughs> 아이고, 저는 공 치다가 이렇게 뒤를 돌아보는 거 좋아하거든요. 어, 괜찮은 골프장들 오면요, 뒤 돌아보면, 어, 경치가 더 예뻐요, 앞을 보는 것보다. 자, 사정거리인데 붙일 수 있을지.
아, 이거 왜 안 돌아 왼쪽으로. 아, 이 홀, 아, 꽃나무 예쁩니다. 조경 정말 예쁘게 잘 해놨네요. 야, 이번엔 킥이 좋아가지고요. <laughs> 그래도 핀 근처에 갔네요. 야! <laughs> 팔 번 홀 파쓰리 백육십칠 야드입니다. 어, 여기 파쓰리도 뭐 물도 없고요. 어, 그린 벙커도 양쪽에 벌려져 있어서 크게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캐디는요, 쉬운 살이랍니다. 예, 저보다는 동생이에요. <laughs> 차라이컵 핀, 아, 캐디 넘버 능하는 어, 백오십일 번입니다. 네, 여기 뭐 그린도 똑같아요. 어, 그린 스피드 굉장히 빠른 편이에요. 지금 여기 이렇게 수리를 해서 그렇지, 어, 이거 다 끝나면 더 빨라지겠는데요. 지금 이 정도로 빠른데, 와, 완전히 정돈 끝나면 뭐 훨씬 더 빨라질 것 같습니다. 아, 이번에 짧아서 안 올라갔어요. 아, 구 번 홀 파포 삼백삼십칠 야드입니다. 여기는 계속 오르막입니다. 클럽하우스 쪽으로 가는 방향이네요. 예, 여기는 뭐 진짜 생각보다 관리 상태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저 안쪽 러프까지도, 어, 정리가 잘 돼 있고요. 어, 저기 뭐 깊숙한 곳, 어, 이런 깊숙한 곳은, 어, 당연히 좀 그렇습니다만 저쪽에는 뭐 잘 안 들어가니까 아무 상관없습니다. 페어웨이하고, 어, 러프 이런데, 그리고 그린과 그린 주변 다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어, 구 번 홀, 아, 여기 조경 참 예쁘게 해놨네요. <laughs> 그린은 이렇게 생겼고요. 음, 아, 저는 짧아서 온이 안 됐어요. 아, 경치는 참 좋고 <laughs> 날씨도 좋고 <laughs> 아, 괜찮네요. 그리고 여기 손님이 별로 없어가지고요. 아, 아주 한적합니다. 아, 오르막이 엄청나게 심한 것 같아. 공이 안 가네요. 어휴, 참네. 아, 참. 십 번 홀 파포 삼백사십팔 야드입니다. 이 홀은 완전 내리막 우측 dogleg. <laughs> 그린은 저 나무 뒤에 숨어 있어요. 나무 완전히 넘겨쳤는데, 어, 저는 이 나무 뒤에 이쪽 공간으로 치려고 했거든요. 근데 살짝 더 오른쪽으로 왔네요. 그래서 캐디가 <laughs> 대답을 안 하고 <laughs> 그랬던 것 같습니다. 나무 걸려가지고 띄울 수는 없고, 예, 깔아쳐야 될 것 같아요. 완전 땅볼로, 예, 깔아서 치겠습니다. 완전 땅볼로 깔아서.
아이. <laughs> 아, 이게 봉 떠 있어가지고, 이게 봉 떠 있어서 완전히 깔리진 않았는데, 그래도 약한 나무 가지 맞고 그린 앞까지 갔습니다. 예, 이 홀도 뭐 그린 아주 크게 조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어, 그린 좋아요. 애매한 거리 남았습니다. 아우, 제일 아리까리한 거리입니다. 아, 이거 뭐야, 라이 한 개도 안 먹어. <laughs> 십일 번을 파쓰리 백칠십이 야드입니다. 어, 여기는 <laughs> 파쓰리들이 전부 다, 어, 위험 요소들이 별로 없네요. 여기도 뭐 그린까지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아, 잘 맞았어. 여기도 뭐 살짝 포대처럼 보이지만 티박스에서는 뭐 내리막이라서요. 어, 포대 그린은 아닙니다. <laughs> 십이 번 홀 파파이브 사백팔십칠 야드입니다. 와, 이 홀은 우측 dogleg인데 저 나무 넘겨서 쇼커트로 가면 two on이 가능하지도 않을까? <laughs> 가봐야 알겠지만요. 또 캐디가 나무 왼쪽을 치라는데, 아, 저는 조금 더 오른쪽으로 치겠습니다. 조금이라도 더 잘라갔으면 좋겠네요. 아, 여기 물 있으니까 경치가 좋네요. <laughs> 저는 나무 넘겨가지고요. 어, 잘 왔네요. 아, 그래도 two on하기는 좀 아리까리합니다 지금. 오, 잘 갔는데 거리만 그린 엣지 정도까지 간 것 같아요. 아, 여기는, 어, 페어웨이가 조금 안 좋네요. 요런 게 근데 별로 없어요. 어, 어쩌다 한 번씩 보이고요. 이 홀만 조금 그러네요. <laughs> 아이고, 이게 오르막이라서 안 올라간 것 같아요. 어, 평지였거나 그랬으면은 그린 오버했을 것 같은데. <laughs> 우와, 또 셌어. 아, 세 홀 연속 어프로치를 못 붙여가지고 딱 같은 거리 남겨놨어요 지금 아까부터 계속. 오, 들어갔다. <laughs> 십삼 번을 파포 삼백사십일 야드입니다. 어, 이걸 또 내리막 우측 dogleg이네요. 원래 이쪽 나무 넘겨서 일로 치려고 그랬거든요. <laughs> 근데 이번에 살짝 밀렸어요.
밀리니까 안 좋네요. 아이고, 나무 걸려가지고 뛰어서 치질 못해요 지금. 근데 또 깔아서 치자니 저 앞에 벙커가 있어요 또. <laughs> 그래서, 어, 중간으로 뛰어서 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지금 얼마 안 남아서 오십팔 도로 쳐야 되는데 오십팔 도 치면 저 위에 나무까지 걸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중간 정도 약한 나무까지 걸려서 갈 수 있도록 <laughs> 쳐보겠습니다. 살짝 걸렸어. 오, 야, 생각한 대로 잘 갔어요. <laughs> 네, 전 온이 잘 됐습니다. 다행히 약한 나무까지 걸려가지고요. 잘 뚫고 넘어왔습니다. <laughs> 십사 번을 파포 삼백오십칠 야드입니다. 여기는, 어, 왼쪽 dogleg인데 지금 그린하고 <laughs> 페어웨이가 잘 안 보여요. 캐디 말로는 저기 야자수 나무 왼쪽을 치라는데, 아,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쳐보겠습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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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코코넛 나무 보고 치면 안 될 것 같아요. 더 왼쪽 보고 쳐야 되는데 저는 이 작은 나무 보고 쳤거든요. 똑바로 오긴, 오긴 왔는데 공은 어디 갔지? 어, 아, 더 왼쪽을 쳐도 될 뻔했네요. 캐디가 자꾸 오른쪽 치라 그래가지고 쳤더니만 여기까지 와 있네요. 아, 또 나무 걸리는데 이거는 뭐 뛰어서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, 잘 갔어요. 잘 뛰었고. 아, 러프에서 플라이 났나봐요. 저기 깃대 옆에 떨어졌었는데 맞고 섰는 줄 알았더니만 오버돼 버렸네요. 자, 웨지샷 십오 번 파포 사백칠 야드입니다. 음, 이 홀은 그냥, 어, 쭉 뻗어 있어요. 뭐 중간에 나무도 있지만 저까지는 드라이버가 안 갈 것 같고요. 자, 여기는 제가 백오십 야드 안쪽으로 들어간 걸 목표로 치겠습니다. 어이, 어휴. 가긴 잘 갔는데 거리는 가서 봐야 될 것 같아요. 야, 이번에 살짝 덜 맞았는지, 예, 딱 백오십 야드까지 왔습니다. <laughs> 지금, 어, 핀까지는 뭐 백사십 야드밖에 안 남았습니다. 아이고, 저는, 음, 온은 됐지만 좀 짧았습니다. 와, 여기는, 어, 그린이 상당히 길쭉하게 되어 있고, 와, 삼 단 그린, 와, 높낮이가 상당합니다.
십육 번은 파쓰리 백삼십팔 야드입니다. 어, 여기는 이렇게 물을 건너서 티박스로 이동합니다. <laughs> 어, 물 생각보다 깨끗하네요. 네, 처음으로 장애물 있는 파쓰리 만났습니다. 어, 여기는 완전 아일랜드 그린입니다. 어, 물 건너서 벙커 넘겨서 쳐야 됩니다. 네, 여기는 뭐 다리 하나 빼고는 연결된 지점이 없는 완벽한 아일랜드 그린이네요. 오, 이번에 잘 붙었습니다. 와, 여기 그린 엄청나게 크네요. <laughs> 어, 아주 크게 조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아, 여기 그린 좋아요. 여기 약하다. <laughs> 아이고, 와, 여기 경치 좋습니다. <laughs> 물도 예쁘고 산도 예쁘고 나무도 예쁘고. 십칠 번 홀 파포 삼백육십일 야드입니다. 여기도, 어, 이백오십 야드 지점에 물이 있대요. 그래서 드라이버는 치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도 경치 참 좋네요. 예. 산에 딱 둘러싸여 있어가지고. 캐디가 치라는 대로 쳤어요. 네, 여기도 뭐 페어웨이는 넓은 편인데 드라이버 거리가 나는 분들은 다 물에 빠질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약간 왼쪽이다. 네, 오르막도 심하고 여기 잔디도 길어가지고 어프로치를 해야겠습니다. 아이고, 그래도 짧았네. 십팔 번 홀 파파이브 오백십 야드입니다. 여기는 살짝 왼쪽 dogleg인데요. 계속 오르막입니다. 그래서 실제 거리보다는 좀 더 나올 거예요. 오, 드로우 잘 걸렸어요. 우와. 마지막 홀 페어웨이입니다. 어, 여기는 약간 색깔이 좀 허연데요. 어, 모래도 좀 뿌려놨고 잔디도 살짝 이제, 어, 좀 말라 있습니다. 아마 우기 지나고, 음, 잔디가 좀 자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제 공은, 아, 드로우 또 이번에 또 제대로 걸려가지고 <laughs> 나무 뒤에 왔는데 다행히 뭐 공간은 있습니다. 십팔 번을 마지막 홀라서 앞팀 만났어요. 저 사람들 지금 다섯 시간 넘게 치고 있다는데 <laughs> 좀 느린 팀이에요. 어, 태국 사람들이고. 저는 지금 십팔 홀, 어, 두 시간 이십 분 <laughs> 이거 끝나면 두 시간 반 안에 끝날 것 같습니다. 어차피 여긴 투온은 안 되고요. 잘라가야 됩니다. 적당히 잘라가겠습니다. 예? <laughs> 아, 너무 땡겨서 나무 맞고 떨어졌는데 뭐 괜찮아요. 아, 원래는 백 야드 안에 집어넣으려고 했는데, 아, 나무 맞고 거리 손해 많이 났습니다 지금.
야, 여기가 계속 오르막이라서 좀 감안하고 섰는데, 아, 뒷땅이 나가지고 <laughs> 짧아버렸네요. 많이 짧았네요. <laughs> 들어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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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코나카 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아, 오늘 전반에 참 분위기 좋았는데 후반에 <laughs> 네, 보기 두 개, 연속 보기 두 개에서 아, 원언더 칠십일 개 쳤습니다. 아, 요즘 라운드를 하루에 두 번씩 뭐 계속 하다 보니까요, 성적은 좋아졌는데, 아, 몸은 너무 힘듭니다 지금. <laughs> 거의 파김치가 됐어요. 아, 여기 구독자님들, 시청자분들에게 좀 많은 골프장들을 보여드리다 보니까, 아, 지금 <laughs> 거의 뭐 녹초 상태입니다. 여기 에버그린 힐은요, 아, 저도 처음 왔습니다. 여기 뭐 깐차나부리 쪽은 제가 많이 왔는데, 이 골프장은 처음이에요. 여기는 이제 주로 장박 골프텔을 운영하는, 어, 그런 골프장이라서 여기까지 <laughs> 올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. 어, 선입견이 그냥 장박 골프텔이니까 그냥 그렇겠거니 하고 왔는데, 어, 예상 외로, 생각 외로 <laughs> 골프장은 상당히 좋습니다. 어, 여기 그냥 방문 라운딩 하셔도, 어, 굉장히 좋은 느낌으로, 어, 기분 좋게 라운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페어웨이도 좋고 코스 레이아웃도 재밌고 그린도 좋고 조경도 예쁘고 <laughs> 그리고 나무도 많고 바람도 불어서요, 어, 꽤 시원한 편입니다. 여기 뭐 단점은 굳이 꼽으라면 뭐 없는 것 같은데요. <laughs> 가격이 조금 비싸다? 예, 여기 뭐 깐차나부리 좀 중급 정도 골프장에 비하면은 가격은 좀 비싸지만, 어, 그래도 뭐 중급 이상이니까요. 여기는 골프장, 어, 레이아웃이나 뭐 코스 상태는 중급 이상입니다. 그래서 뭐 돈값은 한다. 어, 깐차나부리, 어, 리버카이 웰빙타운 칠색 골프 오시는 분들은요, 예, 여기도 꼭 오세요. 예, 골프장 괜찮습니다. 좋습니다. 거리는 한 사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. 오는데. <laughs> 영상 보시고 참고하시고요. 어, 칠색 골프 오시는 분들, 어, 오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